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총 11세대가 단지로 구성될 예정이고요. 22년, 이제 올해죠. 올해 6월에 준공을 목표로 공사를 한창 진행 중입니다. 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벙커 타입이고요. 주차 2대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안쪽으로 작은 창고 공간이 있고요. 여기 지금 LPG 벌크, 단지 공용으로 사용하는 LPG 벌크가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안쪽으로는 다 배관이 묻혀져 있고요. 추후에 도시가스로 변경이 되면 그냥 배관은 따로 공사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개별정화조, 상하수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개별 정화조도 추후에 이제 직관으로 변경이 될 예정이고요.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대지는 87평입니다. 도로 포함해서 87평, 그리고 건축 면적은 51평이고요. 벙커 위쪽으로 이렇게 지금 마당이 있습니다. 잔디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부 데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이제 수도가가 만들어져 있고 동파 방지용 부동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외관은 이제 롱 브릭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11세대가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앞쪽에 쭉 다 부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배치가 될 걸로 보이고요. 샘플하우스는 보시는 여기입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들어가면 이제 신발장은 4칸 정도, 네, 오른쪽에 보이고요. 왼쪽으로 작은 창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창고 잘 활용하시면 뭐 신발장하고 이것저것 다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고요. 주차장에도 공간이 조금 있으니까 거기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3층 집입니다. 3층 집인데 실제로 지금 현관이 있는 여기가 1층으로 보여지지만 사실은 여기가 지하입니다. 뒤쪽이 좀 묻혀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지하라서 확장을 조금 더 해서 여기 지하 면적이 29평이 나옵니다. 게스트 욕실은 중문 들어가기 전에 현관에서 바로 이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 1층의 공용 욕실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문이 나오죠. 네, 중문 열고 들어가면 뭐 여기가 형식상으로는 지하지만 층수로는 3층 집이니까 1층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과 안방이 자리하고 있고요. 중정이 있습니다. 1층 같은 경우에 이제 공용 공간은 포세린 타일로 바닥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체와 천장은 도장으로, 그리고 방 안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목마루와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아까 보신 마당하고 연결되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이제 단지 배치에 따라서 집이 들어오더라도 시야를 다 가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경사 높이가 조금 차이가 있어서 어느 정도 가려 조금 위로 살짝 올라오는 난간 정도 수준으로 올라올 걸로 보이고요. 거실과 주방이 하나로 이어져 있는 형태라서 지금 이쪽 그 트리 장식이 된 부분 저쪽에 식탁을 배치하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식구가 많지 않게 간단히 드실 때는 이쪽 아일랜드 테이블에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릎 공간 되어 있네요. 반대편에도 수납이 되어 있고요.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이고요. 디귿자 형태로 주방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밥솥 자리 있고 식기세척기 있고 그 다음에 냉장고, 김치냉장고까지 다 빌트인 기본 옵션입니다. 3구 인덕션 되어 있고요. 후드는 수입 제품입니다. 이태리 제품으로 보이고요. 여기 보니까 싱크도 꽤 고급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코너장도 인출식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 중정입니다. 한 5평 정도 된다고 하는데 사이즈 뭐 나쁘지 않습니다. 중정 안쪽도 외벽하고 똑같이 롱 브릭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이제 위쪽이 뚫려 있는 형태입니다.
창호는 이제 수입 시스템 창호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단열 성능 그리고 소음을 차단하는 성능 굉장히 좋고요. 중정을 기준으로 지금 이렇게 방이 보이는 모습인데요. 이따 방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네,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네, 살짝 고가 낮은데 이 안쪽으로 일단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네, 지금 아직 들어오질 않았는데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 제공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계단 옆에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네, 1층은 방까지 다 바닥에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 보이고요. 도배지가 LG 제품인데 굉장히 품질이 좋습니다. 제일 하이엔드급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만져봤을 때도 느낌이 좋고 보기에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요. 안방 옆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이 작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픈형 시스템장 그리고 스타일러 다 기본 옵션인데 원하시면 오픈형 장이 아니라 이쪽 오른쪽 정도는 그냥 붙박이장으로도 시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원하시면 그렇게 바꿔서 시공하실 수 있고요. 붙박이장이 들어가는 게 좀 더 실용적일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안방 욕실이고요. 네, 변기 그리고 욕조, 샤워기, 세면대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면적 괜찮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약간 지층 뒤쪽이 좀 묻혀있는 약간 지층의 형태라서 습기관리 때문에라도 이렇게 환풍기를 두 개를 설치했습니다. 굉장히 고성능 환풍기 두 개를 설치해서 습도 조절하시기 좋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저 도배지가 벽지가 진짜 괜찮더라고요. <laughs> 비싼 이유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부터는 전체적으로 바닥이 원목 마루고요. 벽체와 천장은 공용 공간은 도장, 그리고 방 안쪽은 아까 말씀드렸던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멀티룸의 개념입니다. 약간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는데 원하시면 이것도 여닫이 문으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 방은 이렇게 2층에 넓은 테라스가 있는데 거기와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방 개수가 많이 필요하시지 않다고 하면 여기는 약간 2층 거실, 가족실 개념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걸로 보입니다. 네, 이 방과 연결된 테라스로 나가보면 이렇게 지금 석재 데크하고 일부 돌, 자갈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면적도 굉장히 크고요. 전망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좀 수영장이 있는데요. 네, 아까 배치도상 이렇게 쭉 앞으로 지금 이제 더 집들이 들어올 건데 아래쪽으로도 약간 경사가 밑으로 내려가는 경사라서 앞에를 크게 많이 가릴 것 같지 않습니다. 경치 굉장히 좋고요. 저 앞쪽에 보이는 게 이제 영통 신도시인데 좋습니다. 위치적으로 나쁘지 않고요. 지금 이쪽에 수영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타일 마감까지 꼼꼼하게 되어 있는데 원하시면 네, 요거 없이 그냥 수영장 쓸 필요 없다고 하시면 이거 없이 그냥 일반적인 테라스 마감 지금 옆에랑 똑같이 마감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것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옆쪽으로도 공간이 조금 더 있고요. 이쪽은 잔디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요 아래가 아까 보셨던 중정입니다. 네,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뭐 중정 자체로 뭐 방범에 관련된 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마당 안쪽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네, 이 방 같은 경우에 지금 한쪽에 이렇게 책장이 만들어져 있는데 원하시면 이 공간에 붙박이장 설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요거보다는 붙박이장이 더 실용적이실 수 있을 걸로 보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중정, 아까 수영장 쪽으로 연결되는 창문이 이렇게 트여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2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뭐 깔끔합니다. 샤워 부스 되어 있고요. 뭐 타일류도 지금 굉장히 품질 좋은 애들을 사용해서 논슬립 타일 보기도 좋고 기능성도 좋은 그런 제품들을 사용했고요. 전체적으로 마감 상태도 굉장히 좋고 군더더기 많지 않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예쁜 집으로 보입니다. 네, 이제 3층입니다. 3층에는 방 하나와 옥상이 있습니다. 그 3층은 지금 고가 조금 높게 되어 있는데 이 천장 모양을 그대로 살려서 박공 형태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3층에 방 하나가 있습니다만 이거 네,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 방 같은 경우에 최대 층고가 3m 53이 나옵니다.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을 했고요.
이 방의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창문 기역자로 꺾어서 시공을 했는데 그럴만합니다. 네, 굉장히 탁 트인 전망이 좋고요. 모든 창틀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인조대리석으로 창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이 그냥 도배로 되어 있으면 자주 짚어서 때도 타고 잘 찢어지고 하거든요. 저렇게 돌 인조대리석으로라도 마감을 해놓으면 굉장히 관리도 편하고 좋습니다. 청소하기도 좋고요. 네, 3층에 있는 옥상입니다. 테라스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이제 옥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뒤쪽으로는 산입니다. 지금 요 단지 끝으로 뒤로 산이 연결되어 있는데 뒤에가 추가로 더 개발될지 현재 이 현장에서는 개발 계획은 없는 걸로 보이고요. 진입로 문제 때문에 개발이 쉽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네, 이 옥상에서 쭉 내려다보면 아까 봤던 수영장하고 중정까지 한눈에 보이는 모습이네요. 네, 기흥구기는 하지만 수원 영통하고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신도시 인근이라서 한 1, 2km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인프라 사용하시기도 좋고 당장 여기서 지내시기에는 일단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 보신 샘플하우스 분양가는 9억 6천만 원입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